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 오랜만에 마이바이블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어요. 7월 달에는 주일 성경학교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성경학교 교재를 가지고 열심히 배우기도 하고 활동도 했을 거예요. 8월 달과 9월 달에는 전과 같이 마이바이블을 가정에서 하도록 하고자 책도 조금 새롭게 만들었고요. 또 소개하고자 영상도 찍게 되었습니다. 2020년 3학기 8월달과 9월달에 할 수 있는 마이바이블입니다. 먼저 마이바이블 차례를 한번 쭉 봐주시고요. 또 가정활동을 위한 마이바이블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봐주세요. 성경을 읽고 퀴즈를 풀고 이달의 말씀을 외우고 부모님과 함께 기도하고 마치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표시하는 곳에 오늘도 마이바이블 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사인해 주시면 돼요. 도장을 찍어도 되고요. 많이 바뀌지는 않았지만 조금 바뀐 내용은요. 성경 읽기를 먼저 왼쪽 편에 넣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주일날 배운 성경 본문을 한번 읽고 복습하는 시간을 먼저 가지도록 했어요. 이 성경 본문은요. 긴 본문은 어린이들이 쉽게 읽을 수 있는 쉬운 성경의 본문을 넣어드렸고요. 또 구절이 길지 않고 또 엄마 아빠가 하는 성경 구절을 자주 들어서 익숙해진 구절, 짧은 구절들은 개역개정 성경 엄마 아빠가 보는 성경의 구절들을 넣어드렸어요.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8월 첫째 주 선한 일을 위해 지으셨어요. 1. 이번 주 말씀 읽기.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처음 만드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만드시고 여섯째 날에 사람을 하나님의 모습 닮게 만드셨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죄에 빠져서 하나님을 떠나고 말았어요. 여러분, 여기 예쁜 장미꽃이 있어요. 참 예쁘죠? 그런데 이 장미꽃은 며칠 동안이나 살 수 있을까요? 어제까지도 더 싱싱했었는데 오늘 전도사님이 보니까 약간 시들었습니다. 이 장미꽃은 아마 앞으로 3일이나 4일 정도 더 살고 그만 시들어 버리고 말 거예요. 왜 그럴까요? 네, 줄기가 이렇게 끊어졌기 때문이에요. 장미나무에서 이 줄기가 끊어졌기 때문에 물에 꽂아 놓아도 잠시 동안은 살 수 있지만 며칠이 지나면은 시들어 버리게 돼요. 그런데 여기에 또 전도사님이 키우는 고무나무가 있어요. 이 고무나무는 몇 년째 싱싱하게 잘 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네, 이 줄기에 붙은 뿌리가 화분 흙 속에 잘 묻혀 있기 때문에 몇 년 동안이나 잘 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가지가 원래 줄기에 또 줄기가 뿌리에 잘 연결되어서 흙 속에 있으면은 잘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사람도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살아가도록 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영원히 살아가도록 하셨죠. 그런데 그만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끊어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선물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다시 새로운 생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만드셨단다. 예수님 안에서 선한 일을 하거라, 선한 일을 하도록 만드셨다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계획하신 일이래요. 이 말씀을 더 잘 알고 싶은 친구는 주일날 예배 시간에 전도사님이 전해드린 예배 시간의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두 번째 퀴즈를 풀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지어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왜 예수님 안에서 다시 새롭게 지어주셨을까요? 만들어주셨을까요? 정답은요, 예수님 안에서 착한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주일날 말씀 잘 듣고 또 성경 잘 읽은 친구들은 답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달의 말씀 외우기 시간입니다. 먼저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 아멘. 어느 날 율법을 잘 아는 율법사, 율법의 박사님이 와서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켜야 될 계명을 주셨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요? 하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을 다시 생각나게 하시면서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마음은 겉으로 보이는 그런 척하는 그런 행동만이 아니라 진심으로 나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 목숨을 다하고, 사람들은 자기 목숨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죠. 그런데 그 목숨, 생명까지도 다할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뜻을 다하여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 모르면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알면서 나의 지식을 가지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요, 십계명의 요약이기도 해요. 마이바이블에 보면은요, 뒤쪽에 21쪽에 십계명의 내용을 넣어드렸습니다. 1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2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3계명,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는 것이죠. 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는 10계명 중에서 1계명서부터 4계명까지 그 내용을 예수님께서 요약해 주신 거예요. 이 계명의 뜻은 바로 무엇일까요? 네, 여기 하지 말아라, 하라 하는 말씀들을 주셨지만은 바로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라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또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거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하나님의 계명이다 하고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자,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암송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찬양곡을 넣어드렸어요. 마태복음 22장 37절로 만든 암송곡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 암송곡 따라 부르기가 이번 주 주중 활동이에요. 우리 부장 권사님께 부탁드려서 음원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몇 번, 여러 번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한번 말씀도 가사도 보면서 따라서 불러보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이랑 함께 불러볼게요. 먼저 찬양곡을 익힌 형님들이 부른 찬양입니다. 우리 같이 첫 번째는 한번 들어보고 두 번째는 허밍으로 음을 따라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두 번 연속해서 전도사님이랑 같이 불러봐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 친구들 암송곡 여러 번 불러보시면서 이달의 2절 말씀 잘 외워보세요. 자, 네 번째 기도하기 시간입니다. 먼저 부모님이 자녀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자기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먼저 부모님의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예수님 안에서 착한 일을 하는 사람으로 자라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 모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도 말씀으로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나를 다시 만들어 주셨죠. 예수님 안에서 착한 일을 하도록 만드셨죠. 믿음으로 착한 일을 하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일까지 주일 성경학교를 잘 마친 친구들은 이렇게 예수님 도장을 나눠드렸어요. 한번 찍어볼게요. 가정에서 주일 성경학교에 참석하고 활동을 한 친구들은요, 선생님께 말씀드려 주세요. 저도 상과 활동 모두 마쳤습니다 하고 말씀드려 주시면은요, 예수님 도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마이바이블 오늘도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이번 주 중에는 암송곡 찬양으로 익히면서 주일날 배운 말씀도 읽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기쁘게 동행하는 믿음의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다한 친구들은 이곳에다가 자기 사인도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8월 달에 날씨도 더우면서 또 비도 많이 오고 있어요. 늘 즐겁고 건강하게 생활하시고 주일날 또 만나요. 안녕.